오늘은 정보화에 따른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화 시대가 됨에 따라서 생활 공간이 변화하게 되었는데, 생활 공간이 가상 공간으로 확대되었다는 변화가 있었고, 전자상거래, 재택근무 등의 공간 변화로 인해서 공간적 제약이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리정보 시스템이라는 GIS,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이라는 GPS와 같은 공간정보 기술이 발달하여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GIS와 GPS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지리정보 시스템 GIS는 공간정보 자료를 수치화하여서 이것을 컴퓨터에 입력 저장하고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서 분석 가공 후 각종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종합정보 처리 시스템입니다. 사진으로 보면은 정보를 수집을 하는데 첫 단계에서는 인공위성이나 항공기 등을 이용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컴퓨터에 입력 저장하고 이 자료를 다시 분석 종합한 후에 출력하는 이 최종 모든 종합적인 단계를 GIS라고 합니다. 그럼 GPS라는 건 무엇이냐? 정보를 수집함에 있어서 이런 인공위성을 활용하여서 사용자의 위치를 알려주는 시스템인데, 위치는 경위도 좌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이 정해진 지구 궤도를 돌면서 보내는 신호를 수신해서 사람, 사물의 위치를 파악하는 공간정보 기술을 GPS라고 합니다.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분야는 내비게이션, 버스 도착 안내 정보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GIS, GPS 같은 공간정보 기술을 활용해서 농업, 해양, 도시, 재난재해 파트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GPS는 첫 번째 내비게이션, 두 번째 사진에 지하철, 그 다음 버스 정류장에서 언제 도착하는지 이런 시스템을 인공위성을 활용해서 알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정보화에 따라서 생활 양식도 변화하게 되었는데 정치, 경제, 사회문화적 측면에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측면에서는 SNS에 자신의 정치적 의견을 표현할 수도 있고 전자투표, 청원 등을 통해서 정치 참여의 기회도 확대되었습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는 인터넷 쇼핑, 홈쇼핑 등을 통해서 전자상거래가 활성화되었고 인터넷 뱅킹 가능하고 이제는 원격으로 재택근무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사회문화적 측면에서는 우리가 코로나19 시대를 살면서 줌으로 수업을 한다든지 하는 원격 교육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진료에 있어서도 원격 진료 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보화에 따른 문제와 해결 방안도 있는데 먼저 문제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개인정보가 노출되거나 이런 해킹되는 사생활 침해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휴대전화, 위치 추적 기술 등으로 개인에 대한 감시나 통제가 증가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가상 공간의 익명성을 활용해서 사이버 폭력 해킹이 증가하고 있고, 프로그램 불법 복제, 전자상거래 사기 등의 다양한 사이버 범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제도와 환경에서 차이가 나면서 지역 간 계층 간의 정보 격차가 계속 커지고 있는 이런 문제점도 있습니다. 해결 방안은 사회적 차원과 개인적 차원이 있는데, 사회적 차원으로는 개인정보보호법 등의 관계 법령을 정비 및 강화하고 다양한 정보 소외계층을 위한 복지제도를 확대하는 등의 해결 방안이 있고, 개인적 차원에서는 정보윤리를 실천할 필요가 있는데 정보윤리도 크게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인간 존중의 원칙, 책임의 원칙, 타인과 사회에 해악을 끼치지 말아야 한다는 해악금지의 원칙, 가상 공간에서 누구나 자유와 공평한 기회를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정의의 원칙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